막걸리 빚기가 국가지정 무형문화재가 됐습니다. 그러면서 막걸리 빚는 것 정도는 우리가 좀 배워야지 이렇게 하는 분들도 생겨난 것 같고, 막걸리 빚기를 하게 되면 아, 내가 무형문화재의 어떤 기술을 습득하게 되는 건가? 이런 생각도 이렇게 하게 돼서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그 빚기 행위가 지금 막걸리 빚기가 됐습니다. 막걸리 키트가 시중에 10여 가지 나와 있습니다. 이번에 찾아가는 양조장들의 직접 가서 술 빚기를 하기가 좀 어려운 시절에 집에서도 쉽게 이 쌀로 된 그 키트를 활용해서 막걸리를 빚을 수 있는 키트가 하나 개발됐는데요. 이름은 집으로 찾아가는 막걸리 양조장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습니다. 막걸리 학교에서 6개월 이상 이렇게 연구 개발하고 양조장들로부터 자문도 좀 구해서 이 키트를 구성했습니다. 앞으로 찾아가는 양조장을 방문하거나 아니면 온라인에서 이 키트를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실질적으로 이 키트를 구매했을 때 이제 어떻게 술을 빚을 수 있는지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키트 구성을 한번 보겠습니다. 집으로 찾아가는 막걸리 양조장인데 5일 완성, 집에서도 쉽게 빚을 수 있는 쌀막걸리라고 되어 있네요. 지금 안 들어가면 큰 통이 2.5리터 발효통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직접 즉석에서 술을 빚을 수 있도록 발효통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좀 묵직한데요. 주재료가 쌀이 들어있는 봉지인데요. 이것은 쌀알이 그냥 형태가 살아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다양한 막걸리 키트들이 나오고 또 좋은 막걸리 키트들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. 대부분의 막걸리 키트들이 이제 가루화되어 있죠. 그러니까 익힌 쌀을 가루내서 분말화되어 있는 것에다 물을 부어서 이제 분말화되어 있다 보니까 좀 빨리 됩니다. 하루나 이틀, 사흘 이렇게 단기간에 발효가 되면서 결과물도 빨리 볼 수 있는 건데, 보통 양조장에서 술을 빚게 되면 아무리 짧아도 5일 정도에서 7일, 또 길게는 뭐 2주 이렇게 걸리는 거죠. 시간이 조금 걸린다 하더라도 발효의 원리를 좀 볼 수 있는 조금 더 술빚기 교육에 좀 충실한 형태의 재료를 구성했는데요. 여기 안에는 막걸리 쌀이라는 이름으로 특허를 내놓은 그 쌀을 활용을 해서 그 당화를 시킬 수 있는 쌀 입국도 한 10분의 1 정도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다 익혀진 상태에서 건조된 거기 때문에 물만 넣으면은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거죠. 그래서 쌀알의 형태를 보면서 술빚기를 할 수 있도록 커낸 막걸리 쌀을 활용한 주제를 구성했고요. 또 상자에 가장 중요한 발효제가 들어있습니다. 이 발효제는 밀누룩인데요. 밀누룩을 30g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. 이건 밀누룩이라고 한다면 이 안에 쌀을 당화시킬 수 있는 당화 효소가 들어있고 효모도 들어있는 거죠. 그래서 좀 더 누룩의 구수한 맛과 좀 더 풍부한 맛들을 좀 더 농밀하기 위해서 전통 밀누룩을 분쇄를 해서 발효제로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술이 다 되면은 가볍게 이제 걸러낼 수 있도록 샤주머니, 여과주머니를 한 장 준비해서 전체적으로 이 박스 안에는 네 가지 걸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술빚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 뒤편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, 오늘 술 빚으면 6일째 걸르면은 좋을 것 같고요. 겨울에 좀 춥다 싶으면은 뭐 하루 정도, 7일 정도, 그러니까 뭐 10도 이하에 보관해 버리면은 한 뭐 2, 3일 더 끌고 가야 되긴 하는데, 위에 좀 맑은 층이 형성되거나 아니면은 발효가 어느 정도 잠잠해지는 정도면 거르면 되는데, 6일째에 거르면, 만 5일 정도 발효를 시켜서 6일째에 거르면 원하는 맛의 그 막걸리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생막걸리 같은 경우는 거르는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완전히 발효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조금 이르게 병입을 해 놓으면은 그 안에서 탄산도 좀 잡히고 상쾌한 맛도 들고 하죠. 그리고 약간 조금 일찍 거르면 단맛도 좀 돌기도 합니다. 그래서 6일째 거르긴 하는데 발효는 완전히 다 된 상태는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이걸 가지고 술을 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걸리 쌀과 쌀 입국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. 굳이 고두밥을 짓지 않아도 빚을 수 있게끔 해놓은 거고요. 통을 열고요. 이 쌀을 준비했는데 우선 쌀의 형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 넣어서 쌀이 500g이 들어있습니다. 500g이 들어있는데 이 자체로도 먹으면 소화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즉석에서 리조또나 막걸리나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게끔 가공된 쌀입니다. 먼저 술을 빚으려면 누룩을 먼저 풀어줘야 됩니다. 누룩을 먼저 풀어주는 게 중요하고요. 그래서 이 통에다가, 통은 물에 가볍게 한번 헹군 다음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들 헹궜으니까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누룩을 먼저 넣어 주시고요. 누룩이 이제 장에서 누룩을 사거나 이렇게 하면은 누룩을 분쇄된 누룩을 사게 되면 좀 더 알이 이렇게 콩알만 하거나 더 큰 것은 뭐 대추알 만하게 큽니다. 근데 조금 더 이렇게 미세하게 가루내져 있는 건데, 가루내져 있는 것은 가루내져 있으면 좀 더 발효가 좀 더 편합니다. 편해서 좀 빨리 되죠. 물은 1리터를 쓸 겁니다. 쌀은 500g, 물은 1리터를 쓸 건데 먼저 절반 정도 부어주고요. 이것을 잘 저어서 누룩이 풀어지도록 손잡이도 있어 가지고 편하게 사실 뭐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도 되는데 너무 위쪽까지 묻게 되니까 이렇게 잘 풀어지도록 하죠. 누룩을 양조장에서 이제 이렇게 물에다 먼저 풀어서 이 누룩물만 사용하기도 합니다. 근데 이건 이제 가루다 보니까 굳이 이제 누룩을 걸러내지 않아도 되고요. 보통 누룩만 쓰게 될 때는 한 10% 정도 쓰거든요. 그러지만은 지금 여기에는 쌀 양조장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쌀 입국, 쌀 누룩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쌀 입국이 50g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쌀 입국 50g과 밀누룩 30g이 섞여서 충분히 이 쌀을 당화시킬 수 있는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쌀을 부어주면 되는 거죠. 햇반을 써서, 그러니까 밥을 집에서 식은 밥이나 밥을 써서 술을 빚을 수 있고요. 그럴 때는 이제 물을 좀 적게 넣어야 됩니다. 밥 양의 한 절반 정도만 넣어야 되는 거고요. 쌀을 1kg를 가지고 고두밥을 찌면서 30% 수분이 더 증가되는데, 열로 구워내서 익힌 쌀 같은 경우는 수분이 쌀보다도 더 적게 들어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물을 저희들이 1리터를 넣는 거죠. 두 배나 넣게 됩니다. 막걸리를 빚을 때 상당히 많은 양의 물을 넣는 거거든요. 보통 양조장에서는 물을 넣을 때는 1.5배 정도, 쌀이 500g이다 그러면 750ml의 물을 넣는 거고, 또 술 교육기관에서 술 빚을 때는 적게는 쌀 500g이면 물을 500ml, 1리터를 넣기도 하거든요. 그러지만은 이 구운 쌀은 수분이 원체 적게 들어있다 보니까 물을 2배 정도 넣어서 1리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부으면은 마저 1리터가 됩니다. 마지막 뒤에 이제 물을 부을 때는 옆면에 좀 옆면으로 부어서 옆면에 이제 묻어 있는 이렇게 누룩의 흔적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깔끔하게 가셔지도록 통 옆면을 좀 씻으면서 물을 부어줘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은 좀 더 깔끔하게 술이 되는데요. 이것을 처음에 조금 이렇게 이제 술 빚기를 할 때 많이 이렇게 집에서 수제 막걸리 만들고 할 때는 많이 칠해 주는 거거든요. 반죽을 많이 하고, 저희들도 막걸리 학교를 운영하면서 막걸리 빚기 체험할 때 열심히 치대라고 합니다. 그러면 오신 분들이 선생님 언제까지 치댑니까? 이제 그만 좀 치대고 싶어요. <laughs> 이렇게 말할 정도로 치대게 하는데 한 10분, 적어도 10분 정도는 치대게 하는데요. 치대는 것은 이제 누룩이 물에 잘 풀어지는 과정이기도 하고, 이 마른 쌀이 또 고두밥도 수분을 한껏 머금고 있지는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고두밥이 누룩물을 빨아들이는 그 과정, 시간들을 좀 촉진시켜주고, 또 조금 차가우면은 이것을 온도를 조금 올려주는 기능도 하고, 너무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 있다 그러면 좀 식히는 역할도 좀 해요. 그래서 일정 정도 저어주는 방식으로 하고요. 또 이게 이제 5일 동안 발효시키고 6일째 거르게 되는데, 매일 한 번씩 이 수저로 이걸 뜨거운 물에다 한번 담궈서 살균을 하고 저어주는 거죠. 저어줄 때는 이렇게 그냥 둥글게 그냥 저어주고 끝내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것들을 조금 위로 끌어올리면서, 밑에 있는 것들을 조금 끌어올리면서 가볍거나 무거운 누룩이나 이렇게 덩어리 큰 거진 것은 띄어오르게 하고, 또 쌀 중에서도 밑에 가라앉아 있는 것들을 좀 띄어 올리고, 또 위에 효모 같은 것을 위에 많이 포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잘 저어주면은 발효가 효과적으로 되죠. 지금은 물과 이 쌀알이 이렇게 분리돼 있지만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, 이제 하루 정도 지나면 물을 이 쌀들이 싹 흠뻑 흡수를 하게 됩니다. 그러면 물은 온데간데 없어요. 술은 어디서 오는 거지? 이렇게 의심이 들도록. 그럴 때도 불안해하지 마시고 하루에 한 번씩 위아래로 이렇게 저어주시고, 되도록이면 이 옆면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. 옆면을 깨끗하게 유지를 해주는 것이, 왜냐면은 여기 가에 누룩이랄지 쌀알이 붙어 있거나 혼자 붙어 있으면 오염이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옆면들을 깨끗이 해서 이 정도 하면은 충분히 저어진 것 같아요. 좀 더 가벼운 쌀들을 위에 떴고요. 무거운 것들은 밑에 가라앉아 있고, 누룩도 무거운 것은 조금 가라앉아 있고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어 주시는데요. 위에 이제 비닐 랩 같은 것으로 해서 고무줄로 이렇게 싸주는 방법도 있을 테고요. 그렇지 않으면 한 번 정도 돌리면 이 뚜껑 사이 쪽으로 뚜껑이 완전히 닫혀져 있진 않아요. 그러면 초파리나 이런 건 들어가지 않으면서 공기는 이 사이를 이렇게 빠져나가니까 이 상태로 두고 여기에 이제 스티커가 한 장 붙어 있거나 아니면 스티커가 봉투 안에 들어 있을 거거든요. 그럼 스티커를 붙여서 몇 년 몇 월에 이렇게 빚었다 해서 자기 사인도 조금 넣어서 막걸리 빚기 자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매일 이게 이제 변화되는 것을 살펴보세요. 그럼 기포가 올라올 거예요. 기포가 올라오면 발효가 진행되고 있구나. 그렇게 돼서 6일째 술이 다 된 상태에서 술 거르기를 하겠습니다.